안녕하세요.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두피 지루성 피부염이 있다면 절대 린스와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계면활성제의 종류에는 양이온 계면활성제, 음이온 계면활성제, 양쪽성 계면활성제, 비이온성 계면활성제가 있습니다. 음이온성 계면활성제는 굉장히 높은 거품력과 세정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양쪽성 계면활성제는 적당한 양의 거품을 만들고 적당한 세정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비이온성 계면활성제는 낮은 세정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자극이 적어서 피부가 매우 민감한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계면활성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이온성 계면활성제는 린스나 트리트먼트에 사용되는 계면활성제로 살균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근데 살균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은 그만큼 피부의 자극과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의해 주셔야 될 성분 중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린스와 트리트먼트에는 실리콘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두피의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을 유발할 수도 있고, 양이온성 계면활성제가 배합돼서 피부를 자극하거나 직접적으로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양이온성 계면활성제는 두피 피부를 자극해서 두피의 피지 분비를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피의 피지 분비를 악화시킨다는 것은 결국에는 지루성 피부염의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지루성 피부염은 대부분 과도한 피지 분비에 의해서 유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실리콘 오일 성분들이 두피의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까지 유발하게 된다면 트러블과 동시에 두피 지루성 피부염까지 악화돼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지루성 두피염이 있는 경우에는 린스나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시지 않고 샴푸로만 머리를 깨끗하게 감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드러운 성분의 샴푸로 머리를 깨끗하게 감아주시면 우리 두피에 남아있는 노폐물들이나 피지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두피 건강에 매우 좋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두피뿐만 아니라 얼굴에 지루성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도 린스나 트리트먼트 사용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샤워를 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 얼굴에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 이런 것들이 물과 함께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얼굴에 최대한 린스나 트리트먼트 그리고 샴푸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냥 린스나 트리트먼트가 흘러내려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샤워를 하시는 경우에는 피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피부가 민감하시거나 지루성 피부염이 있으시거나 다른 염증성 피부 질환이 있으신 경우에는 린스나 트리트먼트 사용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린스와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지 않고 우리 두피 그리고 모발을 건강하게 가꿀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한순간의 부드러움을 위해 그리고 스타일링을 위해 우리 두피의 건강을 잃게 된다면 정말 슬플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린스와 트리트먼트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두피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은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